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또 설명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이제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특별히 한국 사람들을 보면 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에 적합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이 갖고 있는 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에게 흥은 어, 평소에 부르는 이런 노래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어, 한국 사람들만큼 이 흥얼거림이 있는 민족 혹은 사람도 사실 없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아마 일하면서도 네, 노래를 네, 잘 부르든 못 부르든 이렇게 흥얼거리고 또 걸어가면서 뭔가를 하면서 어, 많이 흥얼거립니다. 그러니까 이 흥얼거림이 우리 안에 흥이 얼마나 많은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의 찬양은 단순히 이 흥얼거리는 것을 잘 넘어서는 거죠. 어, 찬양한다는 것은 그냥 어떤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흥얼거릴 때는 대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내 안에 기쁨이나 그냥 슬픔이 있을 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흥얼거림은 뭐 대상이 있는 그런 노래는 아니죠. 그러나 찬양은 그 대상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찬양의 대상이다. 그 의미는 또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찬양의 대상이란 뜻은 우리의 감정이나 혹은 우리가 처해 있는 어떤 상황이 사실 찬송의 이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노래의 경우는 인간의 감정이라든지 혹은 인간이 살아가는 어떤 삶의 처지, 상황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쁠 때 부른다든지 슬플 때 부르는 것이 그런 거죠. 혹은 사랑의 노래를 부를 때 모두 자신의 어떤 감정이나 자신이 처해 있는 어떤 상황에 맞추어서 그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물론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을 찬송함이 될 수 있고 우리의 애통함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노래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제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러면 내일이 주일이면 성가대 안 쓰시지 않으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감정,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안 하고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물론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가 인간의 감정이라든지 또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어떤 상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높이는 이 찬송도 결국은 사람이 하는 일이거든요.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하지만 찬송의 이유가 나의 상황이나 감정에 따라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찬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내 감정과 상황을 뛰어넘어 온전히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이제 찬송입니다. 오늘 함께 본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봤는데 시편 칠십일 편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이 시편 기자의 삶에 뭔가 어려움이 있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이 절 같은 경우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뭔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에 보면 자신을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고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해달라고 구하는 장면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러한 자신의 어떤 처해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가 노래하고 있는데 그것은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예요. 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칠십일 편 오 절 보면 주 여호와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또 육 절에 보면 내가 주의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이 시편 기자는 모태신앙이에요. 그렇죠? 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려서부터 내가 주를 의지하고 주를 찬양하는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출생 전부터 그리고 출생 이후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신앙을 지켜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 삶의 지금 처지나 형편은 정말 하나님이 구해주셔야 하는 형편이고 하나님이 불의한 자의 장중에서 나를 지켜주셔야 하는 형편이지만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그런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나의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고 하지 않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찬송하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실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가끔 기뻐하고 때때로 기도하고, 그렇죠? 가끔 감사하고, 어, 자주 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지금 나의 삶의 형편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안 될 만한 그런 형편인데 항상 찬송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럼 뭔가를 잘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습니다. 도구거든요. 여러분, 주방에서도 밥할 때 맨손으로만 하지 않잖아요. 도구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도구가 있어야 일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할 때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할 때 우리의 하나님을 찬송하는 첫 번째 도구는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몸이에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찬송할 때 악기가 찬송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악기는 그것을 다룰 수 있는 기, 기술이 특별히 더 필요합니다. 물론 노래도 그럴 수 있지만, 아, 뭐 악기로 찬송할 수 있다면 좋은 찬양의 도구를 그 사람은 이제 가지고 있, 있는 겁니다. 그럼 다윗 같은 경우를 보면 다윗은 악기를 잘 다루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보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그래서 다윗은 악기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악기를 잘 다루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찬송의 도구가 사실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몸입니다. 몸도 악기처럼 물론 좋은 소리를 내느냐 못 내느냐를 이야기한다면 또 우리가 찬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몸으로 소리를 얼만큼 잘 내느냐, 그 소리가 얼만큼 좋은가, 그것을 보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몸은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찬양의 도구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일 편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즐거워하리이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고백할 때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한다고 고백하고 있냐면 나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가대가 이렇게 섰을 때 찬양하는 것도 입술이 찬양하는 거거든요. 어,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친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의 입술로 외치는 그 고백이 사실은 찬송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입술의 고백만, 이 소리만 찬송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으로 움직이는 춤도, 몸짓도 찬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이제 다윗성에서 언약궤를 다시 이제 가지고 올 때 너무 기뻐서 이제 춤을 춥니다. 그 춤을 추는 장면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 이후에 보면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진과 그의 모든 소유에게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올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힘을 다해서 이제 춤을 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물론 악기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만 여, 여호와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자신의 몸으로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나는 성가대로는 못 서겠다 그러면 네, 몸으로 찬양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다윗만 몸으로 찬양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모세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 내용이 이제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때 미리암과 여인들이 이제 춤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이제 찬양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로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오며 소고를 잡고 춤을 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인들이 이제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을 이제, 이제 찬양하는데 이제 손에 소고를 잡고 어, 춤을 추며 이제 찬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몸이, 어, 그 몸의 입술이, 우리의 몸짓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몸, 찬양의 도구를 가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찬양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입술로 하지만 어떤 사람 몸으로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찬양의 도구가 또 하나 있는데 우리의 마음입니다. 어, 시편 기자는 어, 입술로 이제 하나님을 이제 외치고 있지만, 찬양하고 있지만 어, 마음으로도 이렇게 찬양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읽진 않았는데 칠십일 편 십사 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칠십일 편 십사 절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어, 시편 기자는 소망을 품고 주님을 찬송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소망이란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가지는 거거든요. 우리의 몸도 일정 부분은 능력이거든요. 노래를 잘하는 거, 입술로 노래를, 물론 소리는 입술로만 나는 게 아니라 성대로도 나고 배로도 나고 머리도 나고 하지만 어, 능력이에요. 어, 몸의 능력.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춤을 잘 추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못 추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찬송 부르는 건 들으셔서 그냥 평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춤을 잘 추는 사람일까요? 못 추는 사람일까요? 네, 안 보셔서 모르시죠? 네, 못 추는 사람입니다. 네, 그냥 로버트예요. 네, 제가 춤을 추면 로봇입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어요. 그럼 뭐든 잘하는 사람은요, 거리낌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노래도 잘하는 사람은 노래 나오면 그냥 같이 할 수 있어요. 춤 잘 추는 사람, 어, 그냥 춤 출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같이 이렇게 춤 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못하는 사람은요, 노래하면 목소리가 작아져요. 그러니까 춤 못 추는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 몸이 굳어요. 못, 못하니까 쑥스럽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은 어떨까요? 내가 입술로 소리를 내서 하는 건 못해도 마음으로는 뭐 성악가 이상으로 잘할 수 있죠. 몸은 잘 쓰지 못해도 마음으로는 뭐 엄청난 춤을 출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몸이 아닌 우리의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어, 뭐 노래나 춤은 동작인 거잖아요. 그런데 마음은 그런 동적인 동작은 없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보면 뭐 정적인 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것이 사실 더 놀라운 찬송이 되는 거죠. 그럼 마음으로 찬송할 수 있을 때 일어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찬송하면 어떤 변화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노래하면 혹은 춤을 추면 그 내가 몸을 움직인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도 바뀌거든요. 슬픈데 기쁜 노래를 부르면 같이 기뻐지고, 어, 괴롭지만 춤을 추면 어, 기쁨이 생기기도 해요. 몸을 움직이는 것이 어, 혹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힘들면 찬송하는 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거든요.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찬송할 때 우리는 그 마음의 기쁨이 정말로 그 이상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은 사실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노래 못해도 춤 못 춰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마음으로 찬양하는 그 찬양이 우리의 몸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어, 마음으로 하는 그 찬송은 찬송 그 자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몸으로 하는 찬송과 마음으로 하는 찬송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찬송은 어, 마음과 달라도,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하는 찬송은 그냥 마음 그 자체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는 찬송에는 꾸밈이 없다는 거죠. 마음으로 하는 찬송은 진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꾸밈 없이 그대로 드려지는 찬송입니다. 어, 여러분은 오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입술로도 찬송했고 이제 몸으로도 찬, 찬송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찬송하는 게 없어진 거죠. 몸으로 찬송할 때 분명히 마음으로도 찬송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찬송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찬송이 없어지니 그 다음에 입술의 찬송도 없어지고 몸으로 찬송하는 것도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근원적인 찬송은 마음으로 드리는 찬송이라는 거죠. 그런 찬양의 도구가 되는 세 번째는 우리의 영혼입니다. 그런 시편 기자는 마음으로 찬송하는 것을 넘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 영혼이 즐거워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영혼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거죠. 그럼 마음으로까지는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 쉽게 이해가 되는데, 영혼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건 어떤 걸까요?
어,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게 되었을 때 처음에는 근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되어진 것을 깨닫고 나서 자신에게 되어진 일을 기뻐하거든요. 근데 그 기쁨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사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래서 마리아가 이제 하나님을 자신에게 되어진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한다. 내 마음이 주를 찬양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주를 찬양하는 것은 분명히 마음이 주를 기뻐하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기뻐하는 겁니다. 마음에서부터 찬송이 이루어지지만 영혼이 주를 기뻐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넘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기뻐하게 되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거거든요. 어, 영혼이 기뻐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이런 설명이 혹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옆에 있는 교회가 부흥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여쭤볼게요. 옆에 있는 교회가 부흥해요. 여러분, 그러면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옆에 있는 교회가 막 부흥해요. 그러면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진짜 기쁘세요? 어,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어, 기뻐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마음은 뭔가 좀 불편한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혼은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려고 해요. 그런데 마음으로는 그렇지 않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기쁜 일일까요? 안 기쁜 일일까요? 네. 다시 여쭤볼게요. 원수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기쁘세요? 안 기쁘세요? 네. 저보다 나으신 것 같아요.
어, 한 영혼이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는 일인 건 맞는데 한편 마음 한편으로는 그것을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의 마음이 기뻐하는 것과 영혼이 기뻐하는 것이 이제 구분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마음으로 기뻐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한 영혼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의 영혼은 기뻐하는데 마음 한켠이 불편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참된 찬양은 어떤 것이냐면 영혼이 기뻐하는 것을 내 마음도 기뻐하고 내 마음이 기뻐하는 것이 내 몸도 기뻐하는 찬양으로 드려질 때, 그럼 마음이 안 기쁘잖아요. 그러면 몸도 괴로워요. 마음이 안 기쁘면, 여러분 오늘 마음이 안 기쁘면 점심에 먹은 거 다 체하신다니까요. 마음이 안 기쁘면 근육이 뭉치고 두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혼이 기뻐하는 것을 내 마음도 기뻐하고 내 마음이 기뻐하는 것을 내 몸도 기뻐할 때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가 이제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그 돌아온 아들을 보고 어떠셨을까요? 우리가 이제 몸, 마음, 영혼으로 했거든요. 아버지가 그 아들을 맞이하는 모습 보니까 가서 와락 껴안는 모습 보면 몸으로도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안아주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몸으로도 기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음으로도 내 아들이 돌아왔다라고 기뻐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몸으로만 마음으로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이지만 그 한 영혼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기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혼으로 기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것이 아버지의 말씀이거든요. 그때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 아버지는 어떻게 기뻐하셨을까요? 몸으로도 기뻐하셨어요. 마음으로도 기뻐하셨어요. 그 영혼으로도 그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기쁨은 그 영혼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 몸이 찬송하는 거예요. 근데 그 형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럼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그냥 몸으로만 찬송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마음으로 그냥 잘 됐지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예배자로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몸으로만 찬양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마음에만 찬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하나님 앞에 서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세워주신 할렐루야 성가대, 또 아멘 성가대, 루디아 성가대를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 가운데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우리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영혼으로 주님을 온전히 찬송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워주신 우리 루디아 성가대, 아멘 성가대, 할렐루야 성가대를 기억하시고 날마다 기쁨으로, 몸으로, 마음으로, 그 영혼으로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세워진 성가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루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 성가대 헌신 예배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성가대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성가대가 주님을 노래할 때 몸으로 마음으로 그 영혼으로 온전히 찬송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워주신 지휘자와 반주자, 성가대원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축복이 증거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